구독! 지금 admin하고 얘기를 하고 왔는데 저희가 지금 걔네가 <laughs> 주장하는 핵은 에임핵, 위치 추적 핵, 튕기게 하는 핵, 그 다음에 아이템 복사 핵, 이렇게 네 가지를 사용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렇지, 그렇지.
뭐 이렇게 해서 분해 못 이겨서 나간 것 같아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지금 보니까.
아, 음,
예, 뭐 일단은 화가 많이 난 것 같고, 그래서 뭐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핵을 쓴다고 얘기해도 admin은 남을 제재하지 않았다.
음. 그럴 수 있.
그래서 이 서버 관리가 엉망이다 하는 취지에 나간 것 같은데, 자, 예, 뭐 할 말이 없고,
할 말이 없네.
정말 여태 만나본 unofficial과 뭐 진짜 공식에서 만났던 어느 부족과 비교해도 이렇게 추한 부족은 없었네요. 정말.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?
아, 뭐 우리랑 상대로 맞닥뜨린 부족은 다 추했죠. 사실.
아니 이 정도로 추하지, 진짜 이 정도로 추한 부족은 없었어요. 정말로.
한국 서버 가면 맨날 핵이라 그러잖아요.
<laughs> 아니 근데 우리가 핵의심은 뭐 하루 이틀 받아본 게 아니라,
근데 좀 막 지네가 무조건 이길 것처럼 얘기하더니 그냥 뭐 바로 지네 전법 다 막히니까 바로 그냥 우리 핵이네 이러고 정신승리 딱 하고 나가는 수준. 너무 역겹긴 하다.
그리고 얘네가 방어에서 뚫린 적이 없었대요. 그러니까 지금 거기 발개로 뚫리고 이러니까,
그 정도 수준으로? 아, 그 정도로?
예, 그래서 아니 뭐 그냥 전체적으로 다들 뭐 아셨다시피 얘네가 자원 가지고 사용하는 것만 봐도 애초에 우리랑 상대될 레벨이 아닌 것 같아요. 보면은 뭐 저격총알 5,000발씩 들고 뛰고 원소 막 그 막 다 쌓여있고 뭐 그냥 뭐 거의 flex인데 그냥
불프 가지고 뛰고 막
불프 가지고 뛰고, 그러니까 막 불프를 가지고 뛰는 거는 진짜,
맥실드 가지고 런 뛰는 건 무슨 경우야 도대체?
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자원이 많다 그래도 어떤 리더가 그렇게 명령하냐고. 어떤 부족이 그렇게 굴러가.
그냥 막 집에서 비비다가 막 그냥 런 뛰는 거지 그냥.
그러니까 뭐 우리는 직접 다 그 상대방을 겪었기 때문에 정말 뭐 그냥 코웃음밖에 안 나오고. 네, 아무튼 간에 저희는 뭐 중국 부족 한국에서 몰아냈고, 그 다음에 걔네가 제일 컸대요. 이제 우리보다 큰 데가 없대요. 지금 서버에. 그래서 예, 서버에 우리보다 큰 데가 없대.
그랑 서버가?
그러니까 우리보다 큰, 우리 정도 되는 애들을 쟤네가 다 밀었던 거야. 그리고 쟤네가 심심하고 있었던 찰나에 우리가 들어와서 발개로를 밀고 우리 공격 왔는데 공격 실패했잖아.
그죠.
그러니까 공격 실패한 그 과정에서 막 뭐 렉이다 에임핵이다 결국 못 밀고 이러니까, 그리고 걔네가 ice cave 우리 포레스트 타이탄 소환 그 taming해서 소환한 다음에 밀었을 때
네.
걔네가 막 플러그인 플러그인 그랬잖아.
네.
그게 우리 보고 핵 쓴다는 소리였었나봐.
그래서 우리가 이게 플러그인이 도대체 무슨 소린가 계속 그랬잖아.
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.
네.
그게 무슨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리고 에이맥을 썼다 그랬는데 우리 저격 쓴 일이 거의 없었거든. 요번 서버 할 때는.
터렛 맞고 그러는데 아마.
그러니까 저격을 뭐 했다는, 그러니까 뭐 각종 썼다는 핵은 다 갖다 붙인 것 같아요. 그냥 의심되는 거는 다. 아무튼 뭐 그 뒤로 해가지고 분해 못 이겨서 나간 것 같아. 결론적으로는 뭐 그거고, 우리가 뭐 중국 서버 다 민 거는 뭐 사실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아무튼 오늘 저희 부족원들 다 고생하셨고 이제 좀 잠 좀 자게 해야겠습니다. 우리 부족원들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 예.
저 내일 메이플 가야지.
아 진짜 4일 동안 불태우느라. 예?
<laughs> 아니, 메이플 하러 가야
뭐라고? 아까 저기 자는 거 봤잖아.
토대부기. <laughs>
토대부기 자잖아 지금 코 골면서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다 지금 몸이 거의 지금 다 그거야.
개웃기네.
지금 다 과열됐어. 이제 식혀야 돼.
전 팔팔한데요?
나는 내가
너는 그래도 좀 자고 온 편이야. 너 새벽 전쟁을 한 번도 안 했잖아, 생각해보니까.
저는 그래 5시까지 했는데요?
그래? 너 한 2시면 한 3시부터 없어지던데.
아니 한 4, 5시에 가긴 했어요. 나.
아 그래? 마이크를 안 써갖고 몰랐다.
모아 마시네.
아니 너가 이거 집, 아 맞다. 그리고 저희 집 마지막으로 베이스 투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다고 깜빡했다. 저희 부족이 기가 막히게 지금 앞에 해놨는데 뭐 이걸 뚫을 수 있는 애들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지금 남은 시간 동안. 그리고 13, 15일이면 초기화되기 전까지 어째 데몰도 안 되는 거네요.
맞아요.
예.
그쵸.
지금 이제 다시 쳐들어올 거를 대비해서 저 라이노랑 꾸뜨가 이렇게 지금 빌드를 해놨어요. 토대부기하고 셋이서.
하지만 도망갔다.
예. 지금 아 근데 이렇게 도망을 간 부족은 처음 봤네. 예. 이런 식으로 진짜 정교하게 이거 다 일시적으로 와, 이 칸 맞는 거 봐. 이 디테일. 어? 이 기둥의 디테일 보세요, 진짜. 이렇게 해서 지금 입구도 다 이렇게 방어를 해놨는데 도망을 가버렸어. 이게 정교한 거 봐, 진짜.
제가 봐도 이쁘긴 해요. 이거 잘 지은 것 같아.
잘 지었어, 잘 지었어, 진짜. 딱 이게 알파 정도의 그거지. 이 보시면 여기 지금 금고 정교한 거 봐. 금고 정교한 거 봐. Wow, Jesus.
안에 노꾸도 하나 쳐놨을걸요?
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 앞마당을 뚫고 난 뒤에 이제 뒤에 어떻게 생겼냐.
또 이거 하나 쳐놨어. 밖에.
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딛고 가면은 이제 두 번째가 나옵니다. 이제 저희가 원래 처음에는 여기서 막았었단 말이에요. 여기 라인에서. 여기 라인에서 막았는데 여기서 막고 보니까 이 아이스 동굴 입구에서 렉이 굉장히 심해져요. 그래서 이제 뒤쪽에다가 그냥, 위에다가 런 못 뛰게. 이 지금 이렇게 천장에 박아놓은 런을 못 뛰거든요.
그래서 딱 여기서 그냥 터렛 라인 만들어 놓고 저거 뚫으면 아래 저렇게 터렛이 <laughs> 도배돼 있다. 중국인들이 여기서 쇼크를 먹었죠. 이거 딱 보더니 애들이 전의를 상실했는지 갑자기 굉장히 약해졌어요. 이거 보더니. 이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나봐. 아무튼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지납니다. 여기를 이제 뚫고 내려가면, 예, 여기 뚫고 내려가면 여기서부터 엄청난 <laughs> 또 터렛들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. 여기 이제 터렛 배치돼 있고 몇 발씩 들어가 있냐? 3500발씩. 예, 이제 여기를 뚫고 이렇게 쭉 내려가서 어디로 가냐? 여기로 가면, 여기로 가면 여기도 이제 곳곳이 터렛이 배치되어 있고요.
네, 글로.
그다음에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이제 바실로와 투소들이 적들을 반겨줍니다.
넌 못 지나간다.
그래, 얘네 다 뚫어요. 얘네같이 다 뚫고 들어가면 여기도 지금 터렛이 있는데, 여기 터렛 있는 거냐?
네, 렌더링이 안 돼요.
여기 터렛 있네요. 아, 로딩 안 됐네. 여기 지금 터렛들도 있죠. 그래, 여기 다 뚫었다 쳐. 이렇게 쭉 올라가. 여기서 이제부터 헬 게이트 딱 올라가면, 네. 키야, 터렛들 보세요. 야, 근데 이거는 그거 안 당하냐? 탄튀기?
탄틱이 여기선 안 당해요. 여기 위에 있는 거, 위에 있는 입장에서는.
예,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제 뚫어야 됩니다. 여기를 이제 뚫고 나서 이제 저희 기지는 어디 있느냐? 그래, 여기 다 뚫었다 칩시다. 여기까지 뚫었다 쳐요. 예, 그래요. 저희 기지는 어디 있냐? 쭉 들어가 보면, 네, 여기를 지나서 이제 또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다. 더 아래로. 네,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이제 곰덫. 네, 이제 곰덫밭으로 되어 있는 이제 이 함정들을 지납니다. 여기 터렛 당연히 있고요. 부스님, 이 집 뚫는데 얼마나 걸려요, 부스님은? 이렇게.
아, 한 3일이면 되지 않을까?
예.
이틀이나. 이틀?
오프라인 기준?
아니, 온라인이죠.
아, 온라인. 오, 밀순 있네요.
둘 다 이제 48시간 안 자고 싸. 24시간 온라인으로 싸우고 24시간 상대방 재워야지 이제.
아. <laughs> 아무튼 여기 뚫리고 이제 구석으로 가면 이제 여기까지 딱 뚫린다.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. 진짜 마지막. 여기 마지막에, 아, 여기 마지막이 아니네요. 여기 하나 더 있네요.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. 예, 여기입니다. 이제 여기가 딱 뚫린다. 그럼 이제 저희 기지가 털리는 겁니다. 여기까지 딱 뚫리면 여기가 저희 기지. 예, 이렇게 지금 빌드를 다 해놨는데 도망갔어. 아, 근데 왜 이렇게 도망을 가냐. 그것도 진짜. 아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들 핵 그만 좀 씁시다. 예?
아, 대단해.
아, 진짜 개자력 좀 그만 써요.
핵 판매합니다. 연락 주세요.
예. 아무튼 이게 파란만장한 한국 서버 클린시키기, 청소하기 대성공!
네, 지금 꼬장 피러 왔습니다. 꼬장 피러. 예, 아 진짜 못 봐주겠네. 근데 뭐 어떻게 21,000딜이 들어가지? 저게 뭔데? 저거 왜 21,000딜 저거 뭐야?
어, 바이.
귀가 뻥. 아 진짜 개 때려 패고 싶다. 이거 지금 아 발전기만 있으면 되네요. 발전기 가지고 올게요. 아니 진짜 어떻게 저렇게 추할까? 저렇게 추한 사람 본 적 있어요? 추한 애들?
여기 서버가 여러모로 레전드인 것 같아. 진짜 여러모로.
근데 확실한 건 얘네 우리 집 절대 못 털어요.
그건 맞죠.
네. 아 이거 일일이 키고 있네 내가. 명령 뭐였지? 일단 발전기 깔아놨고요. 여기 하나 더 깔아놔야겠다. 이거 다 할라나 모르겠다.
포부도 없고 침대도 없고.
저 위에 밑에 뭐야? 또 뭐 왔는데?